요거를 생활방수라고 하는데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하면 이게 퍼져서 이 안으로 스며듭니다. 그런데 요 코팅 약품은 사람이 앉으면 점점 닳아 없어지잖아요. 이, 삼 개월이면 요런 기능들이 없어진다는 얘기죠. 이제 가령 우리가 천연 가죽이라고 많이들 알고 계시잖아요.
네네네.
그런데 가죽도 종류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크게는 그러니까 가죽 원피의 손상 정도에 따라서 가공 방법이 다 달라지거든요. 가격도 그래서 많은 차이가 나고요. 천연 가죽 중에서도 그 가죽의 등급들이 있습니다.
오, 그건 처음 알았는데요, 저도.
네, 그러니까 제가 소비자들한테 정확한 정보를 얻으라 말씀드리는 게, 이 패브릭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섬유 원단도 마찬가지로 여러 그레이드가 있거든요.
아,
이 가죽의 질감과 한번 만져보세요. 이 가죽의 질감과
어, 확실히 다르긴 하네요.
좀 최고급 가죽 같은 경우 이 가죽의 질감과
오, 네.
다 다르죠. 네?
거칠고 부드럽고 말랑거리고.
네, 네, 이거 전부 가죽의 가공이 가죽 원피의 손상 정도에 따라 가공 방법이 다 틀립니다. 그런데 그런 거에 대한 정확한 정보가 없이 판매할 때는 어 이거 천연 가죽이에요 해가지고 바가지로 씌우기도 하고 이렇죠. 그런 것 때문에 소재의 전문가가 필요하다. 가령 패브릭 소파가 요새도 되게 많이 유행하잖아요.
네.
이 원단은 자카드 원단이라고 하는데 이 원단의 질감과 요거는 우리가 얘기하는 비로드라는 그런 방식의 원단인데 질감이 다르고, 또 요거는 임팔라라고 하는 일명 유명 회사가 이제 브랜드명을 붙인 건데 섬유도 가공 방법이 다 달라서 그 우리가 일반적으로 지금 현재는 방수됩니다, 뭐 생활 방수입니다, 쉽게 지어집니다, 고양이한테 굉장히 질깁니다, 이렇게들 다 선전하는데, 제가 가장 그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소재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하고 거기에 합당한 가격을 치러야지 그것이 가성비가 아니겠는가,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우리가 가죽은 실제 고급 저급을 나눌 때 일단 원피부터 해 어느 정도까지 하냐면 암소냐 숫소냐에 따라서도 가죽의 질이 틀리고요. 육 개월 이내의 소 가죽이냐 육 개월 이후의 가죽이냐에 따라서도 가죽의 품질이 틀려져요. 그 다음에 임신을 했느냐 안 했느냐에 따라서도 가죽의 그레이드가 틀려져요.
아, 그게 또 그럼 다 선택이 가능한 건가요?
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런 정확한 정보를 주고 이래서 이건 이 값이고 이건 이 값입니다라는 얘기를 하자는 얘기죠. 그냥 천연 가죽이다 이러지 말고.
그러면 이 가죽별로 오염, 이염 정도도 다르고 그럴 수가 있나요?
그거는 가죽 원피의 성질에 따라서 가공 방법이 틀리기 때문에 그래요. 가죽 자체의 문제가 아니고 가죽의 손상 정도에 따라서 가공 방법이 틀려서 그렇습니다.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가죽은 쉽게 얘기해서 이 그레인이라는 층과 그 다음에 이 진피층이라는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나눠요. 가죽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 그레인층이거든요. 여기 위에 바로 털 밑에 있는 것이 이 그레인층인데, 문제는 소를 방목을 하면 파리, 모기, 해충들이 뜯어먹을 거 아니에요. 또 이 운반 과정에도 이런 것들이 손상이 되고요.
네.
요 부분이 많이 손상이 되면 이것을 가리기 위해서 좀 더 두꺼운 인조가죽 성분들을 이제 그걸로 커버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질감이 떨어지는 겁니다.
네네네.
그래서 우리가 여기 보면 소가죽 원피 가공법에서 full grain, top grain 뭐 나눠지잖아요.
네네.
그 다음에 가공법 보면 aniline, semi aniline, semi pigment, pigment 이렇게 나눠지잖아요. 요렇게 가공이 나눠지는 것은 이 그레인층이 얼마나 손상됐느냐라는 걸 가지고 그걸 커버하기 위한 가공법이에요. 이게 손상이 많이 된 건 그만큼 인조적인 가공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만큼 질감이 떨어지는 거죠. 자, 여기 한번 앉거나 앉아보시고 이 가죽 한번 만져보세요. 앉아보고.
네.
자, 이 가죽 한번 앉아보세요.
어, 네.
자, 그러면 이 가죽 한번 앉아보세요.
요거요?
네, 만져보시고 앉아보세요.
오. 네.
다르죠?
네, 달라요.
다 같은 천연 가죽이에요. 또 이거 한번 앉아보세요.
색깔도,
네, 색깔은 이후에 이제 염색하거나 코팅하는 방법에 따라서, 그 선택에 따라서 또 다르죠.
어,
이만큼 가죽이 달라요.
네. 네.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천연 가죽이다, 그냥 가죽 소파다, 이래서 엄한 가격에 주고 그렇게 피해보지 마시자, 그 얘기입니다.
아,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느 매장을 가셔도 조금 아는 체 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가공법이 이게 aniline 공법입니까?
음,
피그먼트 공법입니까? 하면 판매자는 이게 사실 잘 모르는 판매자들도 많거든요.
네.
훅 들어오죠.
네네.
네. 자, 아까 제가 생활방수라고 했잖아요. 그거 보시면 물이 이렇게 동글동글 이렇게 맺혀서 떨어지잖아요.
네.
그 요거는 이 표면이 물을 싫어한다는 얘기거든요.
네네.
그런데 또 요거는 뭐냐면 사인펜이나 볼펜 뭐 하면 여기 물을 붓고, 이거는 지금 물이 이렇게 동글동글 맺히지 않고 퍼져 있잖아요. 지금 현재.
네네네. 네네. 오.
깨끗이 닦이죠. 요거는 물을 싫어하고 요거는 물을 좋아하는데 한 가지 원단에서 물을 좋아하고 싫어하는 게 같이 있다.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요.
음,
그리고 요거를 생활방수라고 하는데, 자, 보세요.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하면 이게 퍼져서 이 안으로 스며듭니다.
물이 스며들어서 통과된 거 보이시죠?
이게 생활방수.
네. 그런데 요 코팅 약품은 사람이 앉으면 점점 닳아 없어지잖아요.
네.
그러면 이 기능이 소파가 이, 삼 개월이면 이 기능이 없어진다는 얘기죠. 이렇게 똘똘똘 뭉치는 이런 기능들이 없어진다는 얘기죠. 결국은 이렇게 스며든다는 얘기죠. 이 표면의 코팅 약품이 점점 닳아 없어지는 거죠. 사람이 앉는 거에 따라서. 자, 그러면 완전 방수라는 건 물을 부으면 퍼지죠.
네.
자, 스며들잖아요.
네.
지금 현재.
네. 네.
이건 아무 약품 처리가 안 된 건데 뒷면을 보시면 배 나와요, 안 나와요?
네. 안 나와요.
네, 이게 완전 방수입니다. 결국 우리가 이런 생활 방수나 이런 기능을 하는 것은 내장재를 보호하기 위한 건데, 그래서 완전 방수가 필요하다. 또한 단순히 완전 방수만 돼서는 쉽잖아요. 여기에 우리가 비닐 같은 걸 넣으면 되잖아요. 그런데 모든 소재는 바람이 통기가 안 되면 그 제품의 내장재의 노화라든가 오염이 더 쉽게 되는 건 자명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패브릭 소재는 완전 방수와 통기성을 같이 확인해야 된다.
그럼 보통 사람들은 어떤 걸 선호하고 어떤 게 많이 좀 수요가 있나요?
사실 완전 방수에 통기되는 제품은 저희가 이제 최초 개발 적용하기 시작했는데 대다수의 업체들이 생활 방수를 가지고 이렇게 굴러 떨어집니다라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다 그 기능을 생각을 해요.
그럼 시중에 많이 팔리고 있는 게 이런 느낌이겠네요.
그렇죠. 뭐 이렇게 생활 방수라고들 하죠.
그 완전 방수가 아니라 생활 방수다. 근데 사실은 이 생활 방수가 꼭 좋은 건 아닐 수도 있는 거네요.
아니, 이것이 좋은 게 아니고 이게 기능이 유지되는 것도 아니고 단지 지금 처음에 볼 때 소비자가 눈으로 보면 신기하잖아요. 물하면 굴러 떨어진다.
네.
그 다음에 이것도 지워진다. 근데 이 기능도 역시 약품이 코팅됐기 때문에 이, 삼 개월이면 다 기능이 저하된다.
제가 지금 느끼기에는 여기에는 적긴 하지만 내장재가 보호가 된다. 그래서 더 오래 쓸 수 있는 쇼파다. 이렇게 제가 이해가 되는데 맞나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일단 소파에서 악취가 나봐요. 그거 쓸 수도 있겠어요? 그러니까 저희 이것도 저희 제품인데 이렇게 이렇게 굴러 떨어집니다. 이거보다 더 훨씬 강하죠.
어.
표면에 저희도 이런 약품들은 쓰고 있습니다만 이것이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는 완전 방수와 바람이 통하는 것이 보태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동일하게 완전 방수의 통기성을 가지고 있는 씨디마 본래 목적의 제품입니다만 우리가 반려견을 키우고 있으면 스크래치에 강해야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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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여드릴게요.
날카로운 못이잖아요. 이 스크래치가 안 나잖아요.
음, 예, 네.
이렇게. 요 원단의 표면은 완전 방수의 바람이 통하지만 또 특히 내마모성에 강한 원단이다.
이거는 약품 처리가 안 돼 있는 건가요?
근데 요거 이 내마모성이 좋다는 것은 이 섬유의 재질, 직조의 방법 뭐 이런 것들에 달려 있는 거죠. 그래서 각 원단별로 가격이 틀립니다. 같은 디자인의 같은 소파여도.
그럼 요것도 겉에는 젖는데 안에는 음, 아, 어, 수분기도 없네요, 아예.
아, 네. 뒤에는 멀쩡하잖아요. 안 스며들었잖아요. 네. 이게 완전 방수니까요.
그 궁금한 게 변색도 안 되신다고 하신 건가요, 그러면은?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커피를 쏟았다 하면 일단 물티슈나 이런 거로 닦아내겠죠. 그 다음에 물을 완전 방수니까 물을 충분히 넣어서 이렇게 닦아내면 요 사이에 사이에 있는 커피 어두운 성분도 당연히 다 닦여지겠죠.
아, 아, 아,
그래서 아주 심한 것 같은 경우에는 중성세제, 우리 빨래하듯이 중성세제로 이렇게 닦아내면 그렇죠.
아, 위험도 없겠네요.
아까 조금 부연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반려견, 우리 내마모성이 굉장히 좋잖아요.
네.
근데 어떤 소비자는 이거 인식을, 아, 이거는 반려견의 발톱에 아무 문제가 없어라고 인식을 해요. 그런데 세상에 그런 건 없습니다.
아, 그래요?
단지 다른 원단보다 내마모성이 강하다. 아니, 이 고양이 발톱으로 이렇게 해서 쥐어 뜯으면 견딜 수 있는 원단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어떤 소비자분들은 그렇게 인식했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반려견이 이렇게 많고 저기 하면 그걸 또 커버할 수 있는 게, 소파는 뜯어서 못 빨잖아요. 조금 더 오래 쓸 수 있게 소파 커버도 또 판매를 해요. 내마모성이 강한 거로. 그러면 그런 것들은 벗겨내서 세탁해서 다시 재사용할 수 있고, 그거만 또 별도로 구입할 수 있거든요.
그럼 가죽도 이런 게 있나요?
가죽은 없습니다. 가죽은 더 약하죠. 일례로 고급 가죽은 그 관리도 굉장히 필요해요.
아, 그러면 가죽은 방수도 되나요?
품질이 나쁜 가죽일수록 방수가 됩니다.
오히려 반대네요, 그러면.
네.
그러면은 고급 가죽을 사람들이 선호하는 그럼 이유, 이유는 뭐예요?
고급 가죽은 질감이 틀려요.
일반인.
아까 앉아보셨잖아요. 만져보셨잖아요.
아, 느낌이 좋아서.
벌써 다르잖아요.
예, 예.
품질이 점점 낮은, 등급이 낮은 가죽은 모재만 가죽이고 표면은 우리가 쓰는 인조 가죽 같은 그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어떻게 보면 소파를 오래 쓰려면 패브릭 소재가 조금 더 낫겠네요.
가죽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가죽만의 분위기와 그 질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은 또 패브릭이 못 쫓아가요. 우리가 가죽 잠바들을 선호하는 이유가 가죽 잠바 자체의 그 질감이나 멋이나 이런 게 있잖아요.
그 다음에 약간의 프라이드라 그러나요? 나는 고급 가죽 잠바를 입었어. 그런 의미죠. 그러니까 실용적인 측면에서 보면 금액대나 관리나 이런 쪽에서는 패브릭이 더 좋다고 볼 수 있죠. 실용적인 측면에서. 하지만 가죽은 가죽 나름대로의 가치를 또 가지고 있죠. 제가 오늘 설명드린 이런 것들을 아셔서 소파를 구매하실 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도움이 되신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씨디마였습니다.